안녕하세요. 코빗의 피터입니다. 네, 오늘 개인 사정으로 인해서 평소와는 다른 장소에서 마이크 없이 촬영하게 된 점 양해를 부탁드리고 영상을 시작하고자 합니다. 이렇게 급히 찍게 된 이유는 주말 사이에 나왔던 뉴스 때문인데요. 바로 SEC가 그레이스케일 소송 판결 결과에 대해서 이제 항소를 하지 않겠다는 언론 보도가 이제 주말에 나왔다는 점입니다. 그레이스케일이 SEC 기소를 했었죠. ETF 승인 신청을 거절한 것이 행정절차법 위반이라는 주장을 하면서 이제 기소를 했던 건데, 8월 말쯤에 미국 법원이 그레이스케일의 손을 들어줬습니다. 그때 이후로 45일 내에 SEC가 항소를 할 수 있는 권한이 있었는데 45일 마지막 날이 이제 지난주 금요일이었던 거죠. 근데 금요일 시점에서 항소의 신청이 접수되지 않았기 때문에 언론에서는 SEC가 항소를 하지 않기로 결정했다 이렇게 보도를 하고 있는 겁니다. 이 뉴스 덕분에 비트코인 현물 ETF 승인 가능성이 올라갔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블룸버그의 ETF 전문 애널리스트가 승인 가능성을 이전에 50%였던 것이 블랙록의 승인 신청이나 그레이스케일의 승소 뉴스 이후에 꾸준히 뭐 65%, 75% 이런 식으로 확률을 올려왔었는데 이번에 이제 SEC가 항소를 하지 않겠다는 뉴스 보도 이후에 90%로 올린 겁니다. 저 역시도 현물 비트코인 ETF 승인 가능성이 과거 진짜 어느 때보다 높아진 상황이라고 말할 수가 있겠고요. 물론 90%랑 100%는 다릅니다. 아직까지도 거부할 가능성은 몇 가지 남아있는데 그 시나리오에 대해서는 이 영상 뒤편에서 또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설정 부탁드릴게요.
일단 저희 코빗 리서치에서도 8월 말 그레이스케일 승소 이후에 벌어질 수 있는 시나리오 몇 가지를 제안한 적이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SEC 항소 가능성이었던 거고, 두 번째는 SEC가 다른 이유를 거론을 하면서 거절을 한다는 거였고, 세 번째는 현물 ETF를 승인한다. 그리고 네 번째는 법원 판결의 요점이 선물과 현물 ETF 승인을 차별하지 말라는 거였기 때문에 선물 ETF를 상장 폐지를 한다. 네 가지의 시나리오를 언급을 했었습니다. 근데 일단 네 번째 시나리오는 좀 비현실적인 거죠. 왜냐하면 이미 선물 ETF가 상장된 거를 폐지한다는 거는 엄청난 많은 피해가 발생을 하고, 특히 최근에 선물 기반 이더리움 ETF 같은 거를 승인을 했다는 사실은 이미 상장되어 있는 비트코인 선물 기반 ETF를 해지하겠다는 그런 의사와는 거리가 멀기 때문에 이 네 번째 시나리오는 사실상 가능성은 0이라고 봐도 될 것 같고요. 나머지 세 번째 시나리오 중에서 첫 번째 시나리오였던 SEC의 항소 가능성이 지금 거의 0으로 떨어진 거죠. 근데 제가 확실히 0이라고 얘기하지 않고 거의 0이라고 얘기하는 이유는 이 항소의 방법이 두 가지가 있는데 en banc라는 방법과 대법원에 상소를 하는 이 두 가지 방법이 있는 겁니다. 금요일까지 마감을 신청해야 했던 항소 방법은 이제 en banc의 방법인데, en banc는 법률 전문 용어인데 한국말로는 전원 합의체 뭐 이렇게 번역을 하는 것 같아요. 이제 en banc 항소는 대법원에 가지 않고 지금 있는 이 서킷 코트라고 불리우는 이 항소법원 내에서 다시 한번 재고려를 신청을 하는 건데, 이 마감일이 지난주 금요일이었던 거고 이걸 신청하지 않았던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법원을 대상으로 상소하는 항소의 권리는 아직 남아있긴 하지만은 지금 많은 전문가들이 현재 상황에서는 대법원에 상소하는 가능성은 굉장히 낮은 걸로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SEC가 그레이스케일 소송 판결을 무마시킬 어떤 선택권들이 지금 하나씩 다 없어지고 있는 거고요. 결국에 지금 남아있는 옵션은 다른 이유로 현물 ETF를 거절하든지 아니면은 그냥 승인을 하든지 이제 두 가지밖에 안 남게 된 거죠. 이 두 가지 시나리오만 남아있는 겁니다. 그래서 상당히 비트코인 현물 ETF 승인 가능성이 올라갔다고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비트코인 가격이 주말 사이에 이제 크게 반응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혹자들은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의아하게 생각을 하면서 비트코인 ETF가 승인된다 하더라도 결국에 이것이 꼭 비트코인 가격 상승으로 이어지지 않는 게 아니냐, 이런 의혹들을 제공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물론 미래의 보장이라는 거 없기 때문에 100% 확신을 할 수는 없지만은 제 생각에는 현물 ETF가 승인나면은 비트코인 가격에 긍정적인 효과를 가져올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물론 그게 승인 나자마자 바로 다음 날 이런 상황은 아닐 수는 있어도 적어도 6개월 내지 1년 내에는 상당히 긍정적인 효과를 가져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비트코인 현물 ETF가 승인이 나더라도 비트코인 가격의 효과에 대해서는 좀 회의적인 우려 세 가지에 대해서 좀 짚어보고자 합니다. 일단 첫 번째 우려는 비트코인 ETF가 없어도 그냥 비트코인을 사면 되는데 비트코인 ETF가 생긴다고 꼭 비트코인 가격에 긍정적인 효과가 있을 거냐라는 질문이죠. 이에 대해서는 제도권 자금들이 어떻게 운영되는지에 대한 배경 지식이 좀 부족하기 때문에 생기는 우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세상에 축적되어 있는 부 한 300조 달러 정도라고 추정을 하는데, 이 자금들이 어떻게 운영이 되고 있냐 하면은 이 제도권 내 규율 체계 하에서 관리가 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런 자금들은 그 운영 방식이 다 약관에 의해서 엄격하게 정해져 있습니다. 마음대로 일반 개인 투자자들처럼 어떤 코인을 사고 싶다고 해서 코인의 계좌를 열고 사고 이렇게 운영되지 않죠. 엄격한 룰을 따라야 되는데, 근데 그런 규율 중에는 물론 투자 대상에 대한 규율도 있지만은 어떠한 거래 플랫폼을 통해서 자산을 취득할 수 있는지 이런 세세한 부분까지 전부 다 약관에 정해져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자금들은 비트코인을 사고 싶어도 코인베이스처럼 훌륭한 거래소이긴 하지만은 코인베이스 같은 거래소에서 거래를 할 수 없는 그러한 제도권 자금도 많이 있습니다. 근데 그런 자금들은 만약에 규제받고 있는 뉴욕 증권거래소라든지 나스닥이라든지 그러한 제도권 내의 거래소에서 주식처럼 거래되는, 그렇지만은 비트코인과 똑같은 투자 효과를 볼 수 있는 비트코인 exposure를 제공할 수 있는 그런 투자 수단이 있다면은 투자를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비트코인 현물 ETF가 생김으로 인해서 기존에는 불가능했던 투자 전략을 구현할 수 있는 선택권이 생기기 때문에 제도권 자금이 비트코인 시장에 들어올 수 있는 물꼬를 트여주는 그런 효과가 있다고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비트코인 ETF가 이미 상장이 되어 있는데 현물 ETF가 나오면 뭐가 달라지냐 이런 점이에요. 이거는 제가 여러 번 말씀드리긴 했지만은 일단 지금까지 상장되어 있는 비트코인 ETF는 선물 기반 ETF라는 거죠. 2021년 10월에 처음으로 선물 기반 비트코인 ETF가 승인이 되면서 지금 한 7개 정도인가요? 이렇게 상장이 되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선물 기반 ETF와 현물 기반 ETF는 많은 차이점이 존재한다는 거죠. 물론 이것도 ETF이기 때문에 기관 자금이 들어올 수 있다는 점에서는 새로운 선택권이 생긴 거는 맞으나 선물 기반이기 때문에 발생하는 여러 가지 결점 중에 있습니다. 그 중에 가장 치명적인 것이 선물 기반 ETF는 선물 계약을 기반으로 만들어진 ETF이기 때문에 장기 투자자들한테는 적합하지 않다는 겁니다. 그 이유는 선물 계약이라는 거는 이제 만기가 있죠. 그래서 만기가 올 때마다 아직 살아있는 다음 달 근월물 계약으로 갈아타는 그러한 방식으로 운영을 해야 되는 거고, 그럴 때마다 rollover cost라고 하는 이제 비용이 발생하게 되는 겁니다. 조금 전문적인 이야기이긴 한데 그런 비용들이 선물 ETF의 순자산 가치를 갉아먹으면서 시간이 지날수록 tracking error라는 어떤 형태로 나타나게 되는 거죠. 그렇게 될 경우에 ETF의 존재 목적인 기초자산을 추정하는 것이 점점 어려워지면서 ETF로서의 역할을 수행할 수 없게 되는 겁니다. 이런 것이 큰 문제가 되지 않는 단기성 트레이딩 목적으로 들어오는 자금한테는 이런 부분은 큰 결점은 아닌데, 장기 보유하고자 하는 뭐 1년이나 2년 이상 정도의 투자 지평선을 갖고 운영되는 제도권 자금들, 연금이나 보험이나 기타 여러 가지 장기성 운용 자금들은 수개월만 지나도 이 tracking error가 확 벌어지는 그런 ETF는 적절한 투자 수단이 되기 어려운 거죠. 그래서 선물 기반 ETF는 기관 투자자들의 투자 수요를 충족시키긴 하지만은 단기성 자금이라는 극히 일부만 이제 충족시켜주는 거고, 더 큰 자금인 장기적인 투자 지평선을 갖고 운영되는 자금들의 수요는 충족하지 못하는 그런 상품이었던 거죠. 그런데 여기에 이제 현물 기반 ETF가 생기게 되면은 현물 기반 ETF는 그 현물 자체를 보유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뭐 rollover cost나 이런 게 발생하지 않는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tracking error를 아주 최소화할 수 있는 거고, 오랫동안 보유한다고 그래서 tracking error가 더 벌어지고 뭐 이러한 결점이 없는 겁니다. 그런 면에서 현물 기반 비트코인 ETF가 출시가 되면은 이거는 지금까지는 포섭하지 못했던 더 많은 제도권 자금을 포섭할 수 있는 파이프라인이 생긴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현물 ETF가 상장이 된다 하더라도 이러한 장기성 자금이 바로 들어오겠느냐, 특히 이제 지금처럼 투심이 약화되고 위축되어 있는 상황에서 아무리 장기성 자금이라고 하더라도 이것이 들어오겠느냐 하는 우려죠. 물론 그 우려도 맞습니다. 물론 지금이 강세장이라면은 자금 유입이 될 가능성을 예측하기가 훨씬 수월하겠죠. 그런 예측은 아무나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지금처럼 투심이 좋지 않더라도 자산운용의 원칙에 충실하고 선관 의무에 충실하는 그런 자산운용사라면은 변덕스러운 투심에 좌지우지 되지 않고 투자 결정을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 세상에 있는 자산운용사가 다 그렇지는 않습니다만은 정말 프로페셔널하게 자산운용을 하는 회사라면은 일시적으로 투심이 악화된 거는 큰 고려 대상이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자산운용의 기본적인 투자 원칙은 뭐냐? 제가 몇 번 전에도 언급을 한 현대 포트폴리오 이론인 거죠. 현대 포트폴리오 이론은 간단하게 얘기를 하면은 내가 운영하는 자산 포트폴리오와의 상관관계가 낮은 자산을 편입했을 때 전체적인 리스크를 올리지 않고 기대 수익률을 올릴 수 있다라는 이론입니다. 자산운용업계는 1980년대 이후로 이 원칙에 따라서 투자 포트폴리오에 편입하는 자산군을 조금씩 조금씩 늘려왔던 거고요. 미국을 기준으로 얘기를 하면은 80년대에는 미국의 연금 같은 경우 채권에만 투자했던 거를 미국 내 주식을 포함시키고, 그 다음에는 해외 채권, 해외 주식들을 포함시키고 이러면서 조금씩 조금씩 자산군을 넓혀갔던 거죠. 다각화했던 겁니다. 그 과정에서 한국과 같은 emerging market도 넣게 되고 commodity나 헤지펀드나 2000년대 들어와서는 이러한 자산군도 포함하게 되고 그러면서 계속 다각화를 해왔던 게 지난 40년간 자산운용업계의 트렌드였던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한국의 국민연금의 자산 포트폴리오를 보더라도 지금 국내 채권은 40% 정도밖에 들어가 있지 않고 이 안에는 다양한 자산군이 들어가 있습니다. 헤지펀드나 뭐 이러한 기존에는 되게 리스크가 많다고 생각했던 자산들도 국민연금에까지도 포함되어 있는 운영 방식을 하는 이유가 바로 현대 포트폴리오 이론에 충실하고자 하기 때문인 거죠. 같은 관점에서 보면은 이 비트코인 같은 자산은 기존의 자산 포트폴리오 대비 상관관계가 낮게 나오는 그런 자산이죠. 상관계수로 보통 표시를 하는데 한 0에서 최근에 많이 좀 올라왔다 하더라도 0.5 정도의 사이인 거고, 이 정도의 상관계수는 상당히 높은 포트폴리오 diversification 효과를 가져오게 되는 겁니다. 이러한 이유에서 글로벌 자산운용업계의 귀감이라고 할 수 있는 예일대 기금, 또 기타 미국 명문대학교 기금 운용자들은 5년 전부터 가상자산을 포트폴리오에 뭐 적게는 2%에서 많게는 5% 정도까지 편입을 해서 운용을 해왔던 거고요. 이러한 미국 대학 기금 운용을 벤치마킹하는 많은 자산운용사들은 결국에는 지금의 비트코인 시장에 대한 투심이 아무리 악화됐다 하더라도 ETF 같은 상품을 통해서 비트코인 투자에 대한 exposure를 가져가야 되는 그런 이유가 충분히 존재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점을 모두 고려해 봤을 때 현물 비트코인 ETF의 상장이 기관 자금을 끌어들일 그런 요인은 충분히 존재를 하고, 물론 그것이 2021년 10월 지난 비트코인 불장 피크에 상장된 비토라는 비트코인 선물 ETF가 상장했을 때처럼 2, 3일 만에 10억 달러를 간다든지 뭐 이런 반응이 아닐지더라도 적어도 6개월에서 1년 사이에 상당히 유의미한 규모의 자금이 현물 비트코인 ETF에 유입되지 않을까 하는 게 저의 개인적인 예측입니다. 그래서 이런 의미에서 봤을 때 이번 주말 사이에 있었던 SEC의 뉴스는 상당히 중요한 뉴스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여러분들과 이렇게 급히 공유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바이바이.